안녕하세요. KAPJ 최지은 프로입니다. 이곳은 더반 골프클럽입니다. 더반 골프클럽은 전반은 레프트 코스, 후반은 라이트 코스로 진행됩니다. 여기는 레프트 코스 1번 홀 핸디캡 8번 Par4홀입니다. 티샷은 페어웨이 중앙으로 보내는 것이 안전합니다. 좌우측은 해저드 구역이며 좌측 해저드 초입까지는 120m, 해저드를 넘기는 거리는 230m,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160m입니다. 세컨 샷은 그린 뒤쪽 우측에 벙커가 있고 그린 좌측에는 공간이 많이 없어 핀보다 우측으로 짧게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린이 앞뒤로 길고 중간 좌측에 큰 마운드를 유의해서 퍼팅하셔야 합니다.